그가 세상에 어떠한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가?
우리가 진짜 메신저가 돼야죠. 비질란테의 뜻을 알리는 유일한 메신저.
어떤 범죄는 범죄로 다스려도 된다고 봐.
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자신의 살인에 사람들이 박수까지 쳐준다면.
전 정말 감탄했습니다. 악인들을 향한 자경단의 단죄.
비질란테 활동은 멈추지 않습니다.
이건 비질란테가 한 게 아니야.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응? 너 누구야?
너한테 꼭 필요한 사람. 나 더 큰 사냥감을 잡으러 가자. 생각만 해도 흥분되잖아.
내가 하는 건 사냥이 아니야. 법이 하지 못한 인과응보를 보여주는 거지.
어쩌면 우리를 아주 잘 아는 놈일 수도 있겠어요.
우리가 그를 지켜줍시다.
비질란테는 곧 잡힐 거야.